건강의 길 열한 번째, 당뇨보다 무서운 당뇨약 부작용. 그동안 서양의학의 당뇨병 치료에 의구심을 품었던 의학자들은 수년 동안 당뇨약을 통한 치료 과정을 살펴보면서 특이한 현상 하나를 발견했다. 그것은 바로 당뇨약을 복용하지 않은 사람들보다 당뇨약을 복용한 사람들에게서 더 많은 합병증이 나타났다는 사실이다. 성기능 장애, 심장마비, 고혈압, 뇌졸중, 신장장애, 신경계 질환, 잇몸질환, 사망 등이 그것이다. 특히 갑작스럽게 찾아오는 심장마비, 뇌졸중, 치매는 매우 위협적이다. 또 당뇨약을 먹고 십 년 이내에 삼십 퍼센트의 환자들에게서 당뇨 망막증이 오고 육십 퍼센트의 환자들에게서 발괴사가 생겼다. 게다가 전체 심장질환의 육십 퍼센트, 신장질환의 삼십 퍼센트가 당뇨약을 장기간 복용해온 환자들에게서 생겼다. 이처럼 당뇨약으로 치료하고 있는데 왜 다른 질병이 생기고 당뇨약을 먹지 않는 환자보다 몸이 더 나빠지는 것일까? 의아함과 놀라움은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제약회사들은 악질적인 자료 조작을 통해 당뇨병 환자들의 목숨을 담보로 엄청난 돈을 벌어왔다. 천구백구십칠 년에 제약회사 워너 램버트는 리줄린이라는 당뇨약을 개발한 지 칠 개월 만에 미국 에프디에이의 승인을 받아 시판했다. 이 약은 그로부터 삼 년 뒤인 이천 년에 미국 시장에서 퇴출됐는데 그동안 벌어들인 돈이 이십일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이조 사천억 원에 육박했다. 문제는 이 약을 복용한 환자의 상당수가 간부전으로 사망했다는 사실이다. 게다가 자체적인 임상실험 과정에서도 간부전이 수십 명에게 발생했지만 제약회사는 참여위원들을 매수해 이 사건을 조작했으며 더 나아가 각종 암과 우울증, 심장병, 뇌졸중, 고혈압, 심부전증, 치매에 대한 부작용 여부에 대해서는 아예 조사도 하지 않았다. 결과적으로 그들은 당뇨병 환자들의 목숨을 볼모로 돈을 버는 비인간적인 도박을 한 셈이다. 이쯤에서 당뇨약을 믿어야 하나? 라는 의심이 생길 수 있다. 이 의심을 확신으로 만들어주는 이야기를 하나 더 하겠다. 그것은 바로 당뇨병 합병증에 대한 새로운 진실로 단지 혈당이 높아서 발에 괴사가 생겨 발을 절단하고 눈이 나빠지다가 서서히 실명으로 발전한 경우는 이제까지 단 한 건도 의학계에 보고되지 않았다는 점이다. 그러면 당뇨병 합병증으로 실명이 되거나 발을 자를 수 있다는 말은 어떻게 생겨난 것일까?
이는 병의 원인에 대한 교묘한 조작 때문에 생겼다고 볼 수 있다. 이런 합병증은 당뇨병 때문이 아닌 당뇨약 때문에 생긴 것인데 뒤바뀌어 전달된 것이다. 설명하면 이렇다. 당뇨병을 앓고 있는 사람은 대개 고혈압, 고지혈증을 비롯해 골다공증, 각종 감염병 질환, 비만 등을 동시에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다. 이는 인체의 면역력과 항상성이 무너져서 생긴 결과다. 면역력이 떨어져서 몸이 전반적으로 약해지다 보니 여러 질병이 동시에 생기고 당뇨병을 비롯해 여러 질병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실명되거나 발에 괴사가 생긴 것이다. 혈당이 관리되지 않으면 실명을 하거나 발을 잘라야 한다는 말은 추론에 불과하다. 오히려 문제는 당뇨약에 있다. 당뇨약을 장기간 복용하면 혈관이 응고되는 경우가 많고 혈액이 정상적으로 흐르지 못하니 그와 같은 일이 생기는 것이다. 이러한 사실을 알아챈 일부 서양 의학자들은 하루라도 빨리 당뇨약을 끊어야 한다고 경고해왔다. 당뇨병 뒤집기의 저자 줄리안 휘테커 박사는 지난 삼십 년간 수만 명에 이르는 말기 당뇨병 환자들을 당뇨약 없이 치료한 자연의학의 명의이다. 그는 빠른 시간 안에 당뇨약을 끊고 식이요법을 시작해야 당뇨병이 나을 수 있다고 역설했다. 그는 혈당 조절에 초점을 둔 방법이 아닌 전혀 다른 방법이 진정으로 당뇨병을 치료할 수 있다고 말했다. 당뇨병은 크게 두 가지 목표를 두고 치료한다. 하나는 혈당 조절이고 또 하나는 합병증 예방이다. 대부분의 의사들은 이 중 하나에만 집착한다. 바로 혈당 조절이다. 하지만 근래 들어 당뇨병 환자에게 필요한 영양소를 적극적으로 공급하는 것이 당뇨병 합병증을 만든다는 연구 결과들이 속속 나오고 있다. 그의 말은 현재 의사들이 시행하고 있는 당뇨병 치료의 초점이 완전히 어긋나 있음을 말해준다. 미국 의사협회장상을 세 번이나 받은 스티븐 시나트라 박사 역시 논문 당신도 이형 당뇨병을 물리칠 수 있다 에서 혈당을 낮추는 약이 당뇨병의 위험을 더욱 늘린다고 말한다. 또 지난 삼십 년간 무려 칠만 오천 명의 환자를 약 없이 자연요법으로 치료한 명의 브루스 웨스트 박사는 이렇게 강조했다. 우리는 너무 많은 치료와 너무 많은 진단을 받고 너무 많은 약을 먹고 너무 많은 수술을 받으며 너무 많이 방사능을 쏘이고 너무 많이 세뇌당하고 있다. 그래서 질병의 치료와 일반적인 건강관리에서 상식을 무시한 방법을 쓰고 있다. 무엇보다 당뇨약은 인체의 원래 기능을 완전히 깨트림으로써 오히려 건강을 해치고 있다.
단적인 예가 당뇨약으로 췌장을 자극해서 인슐린을 더 많이 나오도록 하는 방법이다. 당뇨약을 먹으면 췌장은 즉각적으로 반응하면서 인슐린을 많이 생산한다. 그러면 혈당은 매우 드라마틱하게 떨어진다. 하지만 이런 일이 반복되면 췌장은 스스로 인슐린을 분비할 능력을 잃어버리고 무기력해진다. 사실 많은 약이 대개 이런 식으로 신체 상태를 잠깐 호전시키지만 결국 장기의 원래 기능을 잃게 만든다. 변비약도 마찬가지다. 변비약은 강제로 대장을 운동시켜서 배변하게 한다. 몇 번은 시원하게 약효를 보지만 계속해서 대장이 약에 의해 자극되다 보면 결국 대장은 스스로 움직이는 능력을 상실하게 된다. 그리고 약에 의존하지 않고는 더 이상 배변을 할 수 없게 된다. 물론 이제까지 먹어오던 당뇨약을 아무런 대안도 없이 당장 끊으라는 이야기가 아니다. 당뇨약이 주는 폐해가 얼마나 심각한지를 알고 당뇨약을 복용하더라도 면역력과 원기가 저하되지 않도록 유의하면서 우리 몸을 살리는 다양한 치료 방법을 찾으라는 의미다. 그래야 치료제로 알고 먹었던 당뇨약의 부작용으로부터 내 몸을 보호할 수 있다. 당뇨병 환자가 폭발적으로 증가한데는 이유가 있다. 환자들 대부분은 췌장에 이상이 없고 단지 혈당만 높은 고혈당 상태로 당뇨약을 먹지 않아도 혈당 조절이 가능하다. 그런데 의사들은 단순히 혈당만 높아도 당뇨병이라고 진단해 평생 당뇨약을 처방하다 보니 당뇨병 환자가 눈에 띄게 늘어나는 것이다. 이러한 의료 관행은 오히려 환자의 몸을 망치고 있다. 사실 당뇨병 환자들 중 인슐린이 분비되지 않아 생기는 일형 당뇨병 환자는 극히 일부이며 일시적으로 혈당이 높아져 생기는 이형 당뇨병 환자가 대부분이다. 단 음식을 너무 많이 먹었거나 비만, 운동 부족, 과도한 스트레스와 업무, 수면 부족이 지속됐을 때 건강검진을 받으면 누구나 혈당이 높게 나올 수 있다. 이럴 때는 약을 먹어 혈당을 내릴 것이 아니라 음식을 조절하고 운동으로 살을 빼고 휴식을 충분히 취하고 잠을 잘 자면 혈당이 자연스럽게 내려간다. 당뇨약을 먹으면 당뇨병이 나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환자들이 많은데 의사의 처방대로 약을 꾸준히 먹어도 당뇨병이 낫지 않는 경우가 부지기수이다. 그래서 대부분의 환자들은 당뇨약의 양을 점점 늘리다가 혈압까지 높아져서 혈압약을 추가로 처방하고 인슐린의 분비와 조절을 약에 의존하다 보니 췌장의 기능이 떨어져 스스로 인슐린을 만들지 못하면 인슐린 주사를 맞게 된다. 그렇게 결국 건강한 시절로 되돌릴 수 없는 몸이 된다. 대한당뇨병 학회에 따르면 이형 당뇨병 환자로 진단받은 환자 중 이십오 퍼센트가 오 년 이내에, 육십 퍼센트가 십 년 이내에 일형 당뇨병으로 악화되었다고 한다. 단순히 혈당만 높거나 인슐린 저항성이 높았던 사람인데 당뇨약을 복용하고 나서 진짜 당뇨병 환자가 된 것이다. 실제로 고혈당 환자의 오에서 육 퍼센트는 일 년 만에 일형 당뇨병으로 악화되었다. 이천십칠 년 보건복지부의 통계 자료에 의하면 일형 당뇨병 환자와 이형 당뇨병 환자의 연령별 비율을 보더라도 사십 대 이후 연령에서는 이형 당뇨병 환자 수가 크게 늘어나지 않았지만 일형 당뇨병 환자 수는 급속하게 늘어났다. 이형 당뇨병으로 진단받을 경우 대부분 당뇨약을 복용한다는 사실을 전제로 하면 사십 대 이후에서 일형 당뇨병으로 발전한 경우는 대부분 이형 당뇨병으로 진단받고 약을 복용한 결과라고 볼 수 있다. 서양의학에서 당뇨병이라고 진단하는 경우 자세히 살펴보면 단순히 당뇨이거나 고혈당증인 경우가 많다. 한의학에서는 당뇨, 고혈당증, 당뇨병을 구분해 소변에 포도당이 섞여 나오는 것을 당뇨, 혈액에 포도당이 많으면 고혈당증, 췌장이 망가져서 혈당 조절을 못하면 당뇨병으로 본다. 서양의학에서 당뇨와 고혈당증은 이형 당뇨병으로 진단되고 췌장이 망가져 혈당 조절을 못하는 경우는 일형 당뇨병으로 진단한다. 당뇨병이 아니어도 누구나 다양한 원인으로 소변에서 포도당이 나오거나 혈당이 높을 수 있는데 당뇨병으로 진단되는 것이다. 당뇨병을 바라보는 가장 큰 차이점은 당뇨병을 고칠 수 있느냐 없느냐에서 시작된다. 서양의학에서는 당뇨병 치료에 대해 이미 고장이 난 인슐린 분비 기능을 원래대로, 원래대로 되돌릴 수 없으니 평생 혈당을 유지하는 데 힘써야 한다고 말한다. 즉 불치병이나 다름없다고 본다. 물론 서양의학자들도 건강한 생활습관을 회복하면 당뇨병이 개선될 수 있다고 말하지만 처방되는 당뇨약들이 일시적으로 혈당을 낮추는 역할을 하는 것으로 봐서 당뇨병을 불치병으로 보는 것이 확실하다. 한마디로 약을 복용한 후에 혈당이 낮아지면 약 효과가 있다, 건강해졌다 라고 인식한다. 혈당을 조절하는 약물로는 혈당 강하제와 인슐린이 있다. 문제는 이러한 치료법이 근본적으로 췌장의 기능을 파괴한다는 데 있다. 췌장의 기능이 파괴되면 결국 환자는 살아있는 동안 인슐린 주사제에 의존해 살아야 한다. 그러나 당뇨병을 몸속 특정 장기나 경맥에 문제가 생겨서 혈당 조절 기능에 일시적으로 장애가 생긴 기능성 질환으로 인식해야 한다. 이 말은 곧 특정 장기나 경맥의 기능을 개선하며 당뇨병을 치료할 수 있다는 의미이기도 하다. 이러한 시각은 서양의학에서 당뇨병을 완치가 불가능한 병으로 규정하는 것과는 정반대의 지점에 있다고 할 수 있다. 약해진 장기를 튼튼하게 만들고 체온을 높이며 면역력을 끌어올리면서 당뇨병의 원인을 없애기 위한 치료를 해야 한다. 의사들은 당뇨병에 의해 인슐린이 분비되지 않거나 분비돼도 제 기능을 하지 못하는 것으로 전제한다. 그래서 당뇨병 환자에게 인슐린을 분비시키거나 제 기능을 하도록 만드는 당뇨약을 처방한다. 하지만 혈당이 높으면 인체가 필요에 의해 혈액 내 포도당 농도를 높인다고 해석해야 한다. 건강한 인체는 정상적으로 인슐린을 분비하지만 특정 장기의 기능이 약해졌거나 체온이 떨어졌거나 스트레스가 과도할 때 혈당을 높여 인체를 지키려는 현상으로 보는 것이다. 이렇게 서양의학은 혈당이 높으면 질병으로만 보지만 오히려 인체를 지키고 유지하려는 정상적인 생리현상으로 봐야 한다. 모든 당뇨약에는 부작용이 있다. 당뇨약을 꾸준하게 복용하면 비만, 저혈당증, 소화불량, 속쓰림, 복부 팽만감, 설사, 면역력 약화, 염증 악화, 간기능 장애, 신장기능 장애 등 일상을 힘들게 하는 다양한 불편함을 겪게 된다. 하지만 증상이 심각하지 않다고 해서 결코 가볍게 볼 일이 아니다. 이런 증상들이 오래 지속되면 췌장세포의 기능이 저하되는데 이는 궁극적으로 체내의 인슐린 시스템을 망가뜨릴 수 있다. 국내의 한 전문가는 당뇨약을 오 년 정도 먹게 되면 췌장의 기능이 거의 다 망가진다고 경고했다. 그러므로 환자들은 당뇨약에 대한 의사들의 말을 제대로 해석해야 한다. 의사들은 당뇨약을 처방하면서 효능이 탁월하다라고 말하는데 그 말에는 부작용에 대한 언급이 전혀 없다는 점을 알아야 한다. 그리고 당뇨병을 치료하는 것과는 상관없이 잠시나마 혈당을 안전한 범위 안으로 조절할 뿐이다 라는 의미로 이해해야 한다. 그래서 의사들이 당뇨약을 평생 먹어야 한다고 말하는 것이다. 당뇨약은 총 여섯 가지 계열로 분류되며 계열별로 약의 종류만 수십 가지다. 이 모든 당뇨약의 공통점은 부작용에 있다는 것이다. 가장 단순하게 화학약물이 투입되어 몸의 기능을 조절하는 순간 인체는 거부감을 느끼고 장기적으로 부작용으로 고생하게 된다. 당뇨약의 심각한 부작용을 우려한 사람들은 이미 수십 년 전부터 경고해왔지만 여전히 많은 당뇨병 환자는 서양의학의 편협한 관점에서 바라본 당뇨병의 정의에 갇혀 있으며 당뇨약에 의해 점점 더 몸을 망쳐가고 있다. 당뇨병 치료에 식이요법을 알리기 시작한 사람은 미국의 제임스 앤더슨 박사다. 그가 보급한 에이치씨에프 식단은 칠십에서 칠십오 퍼센트의 복합 탄수화물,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의 단백질, 오에서 십 퍼센트의 지방으로 이루어져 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이러한 식사법을 꾸준히 실천하면서 당뇨병에서 완전히 해방됐다는 점이다. 앞에서도 살펴봤듯이 당뇨병은 인슐린 분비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서 생기는 질병이다. 당뇨약을 장기적으로 복용하면 췌장이 결국 인슐린을 분비하지 못하게 되어 평생 인슐린 주사에 의존해서 살아야 하는 무서운 결과를 초래하게 된다는 것이다. 의사의 말을 백 퍼센트 신뢰하지 못하게 되는 이유다. 또한 부작용과 합병증의 발생도 무시하고 복용 중의 식욕부진과 메스꺼움 등은 덤으로 챙겨야 한다. 한국에서는 의약품의 부작용에 있어서는 통계자료가 너무 부실한 것 같다. 의사들도 권위주의에 사로잡혀 그 사회적 지위를 이용해서 환자들의 건강을 책임지는 사명감보다는 병원의 수입을 올리는데 급급한 세일즈맨으로서의 역할에 더 충실한 것 같다. 의사의 말을 백 퍼센트 신뢰하는 것은 어리석은 짓이다. 그리고 자신이 앓고 있는 질환에 대해서 의사에게 전적으로 일임하지 말고 스스로도 지식을 갖추는 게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이 책은 자연스럽게 일깨워준다. 당뇨병을 의사의 관점에서만 바라보지 말고 한방의 관점에서 바라보며 또 다른 치료의 세계가 열린다. 미국의 당뇨병 명의로 불리는 줄리안 휘테커 박사는 당뇨병 약의 부작용에 대해 강력히 경고하고 있다. 특히 인슐린 주사는 체중 증가와 고혈압 위험을 높인다고 지적하고 있다. 그는 지난 삼십여 년간 수만 명의 당뇨 환자 및 합병증 환자를 당뇨약과 인슐린 없이 고친 분으로 당뇨약에 대해 극히 부정적인 견해를 갖고 있다. 그는 당뇨약이 고혈압의 위험성이 크게 증가되므로 될 수 있는 한 당뇨약을 중지할 것을 권하고 있다. 또한 당뇨약이나 인슐린은 활성산소의 양을 증가시켜 인체 손상과 동맥 내의 맨 안쪽 표피를 구성하는 내피세포를 손상시킨다고 말하고 있다. 미국의 소비자 보호에 앞장서온 퍼블릭 시티즌이라는 시민단체는 천구백칠십팔 년에 이미 당뇨병 약을 쓰지 마라, 당뇨병 환자가 오래 사는 방법에서 다음과 같은 경고문을 발표했다. 당뇨병 약은 위험하다. 당신은 당뇨병 약을 복용하고 있는가? 그 약은 당신을 죽일 수도 있다.
당신은 반드시 세 가지를 해야 한다. 가장 빠른 시간 내에 당뇨병 약을 끊으라. 식이요법을 하고 체중을 줄여라. 만약 현재 당신을 치료하는 의사가 당신의 체중 감량을 진실로 도와주지 않으면 의사를 바꿔라. 이런 조치들이 당신의 생명을 구할 것이다. 줄리안 휘테커 박사는 이런 약의 부작용과 기존 치료에 대해 매우 비관적이다. 지난 삼십여 년간 사만 명 이상의 고질병 환자들을 치료했지만 약은 항상 마지막 수단이라고 이야기한다. 휘테커 박사가 말하는 당뇨약의 부작용은 첫 번째, 글루코트롤, 글루코트롤 엑스엘, 마니크로니즈, 글라이네이즈, 다이아베타, 아마릴은 췌장의 베타세포를 활성화시켜 더 많은 인슐린 분비를 촉진한다. 속쓰림, 메스꺼림, 설사 및 식욕감퇴를 유발할 수 있다. 프란딘 스타릭스는 췌장의 베타세포를 활성화시켜 더 많은 인슐린 분비를 촉진한다. 두통, 관절 통증, 신경예민 및 땀을 많이 흘린다. 글루코파지는 간의 당 생산을 줄여 근육이 인슐린을 받아들이도록 유도하여 당 흡수를 도운다. 설사, 메스꺼림, 구토, 복부 팽만감, 식욕감퇴를 유발한다. 아반디아, 액토스는 간의 당 생산을 줄여 근육이 인슐린을 받아들이도록 유도하여 당 흡수를 도운다. 상부호흡기 계통, 감염, 두통, 근육 통증, 목 통증, 부비강, 염증을 유발한다. 프레코스, 글리셋은 위와 장에서 탄수화물, 설탕의 분해를 느리게 만든다. 복부 팽만감, 설사, 가스, 위통을 유발한다. 만약 지금 당뇨약을 드시고 계신 분 중 위와 같은 증상을 겪고 있다면 아마도 당뇨약의 부작용일 것이다. 어쩔 수 없이 혈당 조절을 위해 당뇨약을 먹고 있지만 혈당 조절이 결코 합병증을 막지는 못한다고 휘테커 박사도 말하고 있다. 오히려 이 방법은 심장병과 다른 합병증의 위험이 있으므로 더 좋은 치료법을 찾기를 권하고 있다. 그러나 대부분의 병원과 의사들은 약물 및 인슐린을 통한 적극적인 혈당 조절이 당뇨의 악화를 막고 합병증을 줄일 수 있다는 주장을 하고 있다. 하지만 당뇨약과 인슐린의 의존은 결국 당뇨를 제대로 치료할 수 있는 기회를 앗아갈 수 있다고 휘테커 박사는 경고하고 있다. 인체의 항상성과 자연치유 능력을 통해서 병을 치료하는 것이 다른 어떤 치료보다 부작용을 줄이고 병에서 완전히 벗어날 수 있는 길이라고 휘테커 박사를 비롯해 많은 자연치료 의학자들이 말하고 있다. 만약 지금 당뇨를 앓고 있다면, 그리고 당뇨약과 인슐린에 의지해 혈당을 조절하고 있다면 당뇨를 불치병이라고 인식하지 말고 적극적인 식이요법과 운동을 통해 당뇨를 치료해 나가길 바란다. 서양의학의 치료 방법은 거의 모두 대증요법이다.
증상이 있으면 그 원인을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증상을 없애는데 목적이 있는 치료 방법을 말하는 것이다. 가령 감기로 열이 오르면 열을 내리는 해열제를 주고 혈압이 높으면 혈압을 내리는 혈압약을 처방한다. 이러한 방법은 당장 증상에 따른 고통이나 그 증상으로 인해 생길 수 있는 다른 위험 요소를 줄여주는 효과가 있을 수 있다. 그러나 이런 방법은 모두 질병의 원인을 제거하는 것이 아니라 질병에 나타나는 증상을 강제적으로 잠시 접어두는 치료이기 때문에 그에 따른 부작용이 항시 존재하게 된다. 그러므로 모든 약에는 부작용이 있다. 다만 서양의학의 약을 쓰는 데는 손해보다는 이익이 크다는 판단이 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이러한 판단도 단기적인 관점에서의 이익이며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오히려 손해가 된다고 일본 면역학의 대부로 일컬어지는 아보도르 교수를 비롯한 많은 자연의학자들은 말하고 있다. 우리 몸은 항상 최적의 상태를 유지하여 최고의 효율을 내도록 몸 자체가 알아서 대사작용을 조절한다. 이것을 항상성이라고 한다. 우리 몸의 면역력도 따지고 보면 이 항상성이 유지될 때 최고가 된다. 그런데 이 항상성을 인위적인 방법으로 깨트려서 나타나는 것이 약의 부작용이다. 통증이나 염증도 몸의 대사작용의 하나이다. 일종의 몸의 신호인 것이다. 이럴 경우 그런 증상을 잘 살펴서 원인을 치료해주는 것이 좋은 치료 방법이다. 그것을 무조건 없애는 형태의 치료는 인체의 대사작용을 억지로 차단하거나 촉진시켜 반드시 다른 곳에 영향을 주게 되고 그것은 또 다른 부작용과 질병으로 드러나게 되는 것이다. 병을 고치려면 약이라는 이름의 독에서 벗어나라. 저자는 미국 병원의 입원 환자 중 삼십 퍼센트가 처방약 부작용 때문에 입원한다는 사례를 밝히며 병을 치료하려면 약을 처방하기 전에 병이 생긴 근본 원인을 찾아 해소해야 한다고 주장한다. 이를 통해 인간이 가진 본연의 치유 능력을 살려 병을 치료하는 자연요법의 효능을 살펴볼 수 있다. 병 때문에 죽는 게 아니라 잘못된 치료 때문에 죽는다. 세계 인구의 오 퍼센트에 불과한 미국인이 전 세계에서 생산되는 약의 절반을 사용한다. 하지만 미국인의 평균 수명은 세계에서 겨우 사십구 번째에 불과하다. 병보다 무서운 것이 약이다. 미국 병원의 입원 환자 중 삼십 퍼센트가 처방약 부작용 때문에 입원한다. 생각보다 많은 사람이 병이 아니라 잘못된 치료 때문에 죽는다. 미국만 해도 매년 백만 명 이상이 처방약 부작용으로 고통받거나 죽는다. 이들은 대증요법에 치중하고 있는 현대의학의 한계와 눈앞의 이익만 쫓는 의료산업에 희생된 것이다. 소위 정통의학이라 불리는 현대의학은 통증이 있으면 진통제, 열이 나면 해열제, 혈압이 높으면 혈압 강하제를 투여하고 신체의 어느 부위에 문제가 있으면 수술로 잘라낸다. 하지만 이런 식의 치료로는 증상만 치료할 뿐 병의 근본 원인은 치료하지 못한다. 병을 치료하려면 몸속에 약이라는 이름의 독을 들이붓기 전에 병이 생긴 근본 원인을 해소해야 한다. 그렇다면 약 없이 병을 고치는 근본 치료는 무엇인가? 자연요법을 쓰는 의사들은 어디가 아프다, 혈압이 높다 하는 것은 피상적인 신체의 표현이고 그 원인은 더 깊은 곳에 있다고 생각한다. 그래서 그들은 인체의 면역체계가 약해졌다거나 식생활이 잘못되었다거나 하는 근본적인 원인을 찾는 데 집중한다. 암도 마찬가지로 치료한다. 약은 최후의 수단으로 남겨두고 부작용 없는 자유치유법을 사용해서 인체가 갖고 있는 본연의 치유 능력을 되살려 병이 스스로 낫게 한다. 난치병은 물론 암까지 치유하는 명의들의 자연요법. 저자는 자연요법계의 살아있는 전설로 불리는 명의들의 실제 치료 사례를 통해 진정한 치유를 위해 우리가 알아야 할 자연치유의 핵심을 명료하게 제시한다. 병원에서 포기한 환자들을 단기간에 호전시키고 새로운 삶을 부여해주는 선각자 명의들의 생생한 현장 보고서에는 우리에게 놀라움 이전의 감동을 안겨준다. 전이된 말기 췌장암 환자를 오십 퍼센트 이상 고치는 니콜라스 곤잘레스 박사, 말기 식도암 환자를 석 달 만에 멀쩡하게 완치시킨 프랭크 살렌버그 박사, 당뇨 합병증으로 다리를 절단하기 위해 수술을 기다리던 환자를 건강하게 되살려 놓은 줄리안 히테크 박사, 심장병 치료에 영양소 요법을 도입한 스테판 시나트러 박사, 지구상에서 가장 많은 심장병 환자를 치료한 브루스 웨스트 박사 등 인체와 자연에 대해 경외감을 갖고 있는 선각자 명의들의 던지는 메시지는 바로 이것이다. 병을 보지 말고 당신의 몸을 보라. 치료는 의사가 하는 게 아니라 몸이 스스로 하는 것이다.